여기 앉아야겠다. 엄마가 여기 앉아.
잘 먹겠습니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해야지. 너무 더워, 엄마.
왜?
응? 아니, 아버지 움직이지 말고.
너무 참
됐어. 에, 좀 그만이야.
인사해. 오늘 이천이십이 년
나도 보여? 어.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침에 떡국 지금 엄마가 끓여줘서 먹으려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네요.
새우가 뭐야? <laughs> 다시 해, 아버지 혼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많이 받으세요.
하시는 일 다 모두 잘 되시고 이천이십이 년 대박 나세요. 맛있게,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왜?
응?
물 가질러?
맛있는 떡국, 만두, 오징어채, 고기볶음, 동치미. 맛있네, 떡국. 응?
곰국이랑 그래.
그래.
이제 한 살 또 먹는지라.
엄청
작년에 엄청 빨리 갔네, 일 년이.
음, 조금 가져가. 음, 파김치.
파김치?
음,
엄마 이거 김장김치야?
음. 올해는 늦게 해서 그런지 왜 이렇게 안 익어?
왜 이렇게 셨어?
내놨어, 바깥에다.
음.
내놨다가 들여놨다가 그냥.
익으라고?
음. 저기 청국장 주래? 청국장 소영이 가져가라고 그러니까 가져간다.
엄마가 만든 거?
음. 맛있어. 냄새 하나도 안 나. 나 이제 알았어. 어떻게 되는 거.
콩 있어?
바로 찌야. 한 말.
음.
천천히 먹어.
응? 아, 한참 먹는 국물이 좋네.
천천히 먹어.
난 옛날에는 엄마
음,
국물 없어도 밥 잘 먹었거든?
음.
근데 요새는 밥 먹을 때 국물이 좀 있어야 되는 것 같아.
나이 먹네.
응?
나이 먹네.
국 없어도 상관이 없는데 국을 원래 잘,
국은 안 먹어도 국물은 떠먹어야 돼.
국은 별로 안 좋아하고 찌개, 국물. 근데 찌개 없어도 잘 먹었는데 요새는 없으면은 밥이 조금 잘 안 넘어가. 물 먹는 거지 뭐.
나이 먹어. 내가 보니까 참치 액젓 있잖아. 참치 액젓 요만한 거.
아, 음,
엄마 하나 사다 놨네. 처음에는 그게 뭣도 모르고 그 뭐, 무슨 저기 이명자 이 이명자인가?
음,
걔 나와서 무슨 먹 먹방 해는 거 있잖아.
음, 누구?
펜스트론인가 펜 뭐 해는 거.
뭐야? 근데
거기서 그거 하면 그렇게 맛있게 하라길래 하나 사.
아, 편스토랑
음. 그래서 그거 하나 샀는데
참치액젓 비싼 거 같던데?
유명한 거 뭐 저기던데 만 이천 원인가 그랬는데 처음에는 그걸로 양념해 저기 간을 해놓은 줄 알고 간을 다 해니까는 너무 아니 짠, 짠 거보다도 너무 저기
음, 그게 맛있다며. 자, 비려? 조금만 넣으라던데?
미원 많이 넣은 것 마냥 그래요.
응,
그래서 지금은 조금씩 다시다 넣는 것 마냥 엄마가 지금 다시다 같은 거 하나도 안 먹잖아.
응, 응.
조금씩 이렇게 떨어뜨리면 맛있어.
어. 음, 그래?
음.
그렇대, 엄마.
그거 엄청 오래 먹었다.
음.
그러니까 조금씩 이것도 조금 넣겨. 그냥 이렇게 양념 넣어, 어.
여기?
양념 넣어 조금 넣어서. 멸치 액젓 넣고 끓인 거지 이거.
난 멸치액젓 먹어.
음. 근데 넣으면서 그거 조금 한 방울 떨어뜨리면 맛있더라고.
아우, 모찌떡을 하도 먹었더니 소화가 안 돼 죽겠네. 어젯밤에.
원래 모찌떡이 소화가 안 돼요.
응,
그래서 내가 그걸 안, 해, 안 했거든.
응,
근데 니들이 맛있다고 그 생각난다고 하길래
응,
쌀 그거 남아가지고 그 사람은 떡 마냥 쪘을 건데
응.
그걸 했지. 팥도 있고.
아, 배불러.
먹어.
아, 배불러. 됐어? 오늘도 맛있게 잘
잘
잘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